안녕하십니까. 조합장 후보 기호 이 번 오형진입니다. 이번에는 향후 조합 운영 개선과 소통 증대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우리 조합은 조합장이 일방적으로 결정하여 끌고 가는 방식은 안 됩니다. 물론 현재 우리 조합의 상황을 볼 때 과거와 달리 조합장이 일방적으로 끌고 간다고 조합원님들께서 끌려가시지도 않을 겁니다. 즉, 조합장이 앞으로 어느 시공사를 밀어주거나 아니면 어떤 공사 계약을 한다고 할 경우에 조합원님들께서 그냥 따라가거나 아니면 서면 동의를 해주실 분은 지금은 아무도 안 계시리라 봅니다. 그래서 이제는 조합이 할 일은 바로 이겁니다. 사업을 정확히 분석하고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여 대의원들과 조합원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조합을 만들고 이 결정사항을 합리적이고 또 빠르게 추진해 나가야 되는 게 조합 집행부의 할 일이라 생각됩니다. 다음은 조합과 조합원들끼리의 소통, 또 조합원끼리의 소통, 또 조합원들 사이의 화합을 위한 제안입니다. 제가 조합장에 당선할 경우에 저의 급여의 절반을 이 화합을 위한 비용으로 출연하겠습니다. 물론 돈으로 화합은 못 이루지만 조합원 소통의 장은 마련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즉, 조합원끼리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비용을 제공하겠습니다. 그러면 조합원님들끼리 자주 만나 소통을 하면 화합도 자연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 또 함께 만나 조합의 일을 협의하다 보면 발전적인 제안이 취합될 수도 있고 또 가장 큰 중요한 사항은 서로 조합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면 조합이 함부로 자기 독단적으로 나갈 수 없는 견제 효과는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. 즉, 이러한 조합원들끼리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물론 조합의 공적인 자금 갖고는 이거를 규제, 규제, 규제가 있기 때문에 사용, 조합 돈으로는 지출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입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합장 당선 시 저의 급여 절반을 바로 이 비용에 활용하여 조합원님들의 소통과 화합을 증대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